마컴 부사장이 약속한 것이 사실입니까?
예, 맞습니다.
사실입니까?
네.
뭐라고 약속했습니까?
불법 유해 유튜브 콘텐츠에 대해서 신속하게 삭제하겠다. 국내법 준수를 위해서 구글 법무팀과 논의해서 적극 협조하겠다. 그 두 가지를.
한국 국내법 준수를 위해서 예, 미국의 마컴 부사장이 확약을 했다.
예. 네. 예.
맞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예. 그 류희림 증인도 좀 아까 똑같은 답변을 하셨어요. 확약한 거 사실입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예, 세우고 PPT 띄우세요. 번역본 띄우세요. 저는 그러한 약속을 할 위치에 있지 않으며 류 위원장과의 논의 중에 유튜브와 관련해 어떠한 확약을 한 기억이 없다. 유튜브 정책과 관련된 사항들은 제 주무 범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 마컴 에릭슨. 저희가 직접 받은 자료입니다. 저는 사실이길 바랍니다. 근데 사실이 아니잖아요. 마컴 에릭슨 부사장이 아니라는 저희가 답변서를 받아서 직접 답변 자료는 거짓말이었어요. 그건.